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짜잔! 여러분, 저희 드디어 캠핑인 듯 캠핑 아닌 캠핑 같은 너 숙소를 체크아웃했습니다. 두 번째 숙소로 떠나는데 여기 테마 내가 오늘 공개한다 그랬지?
응.
뭘까?
뭔가요?
뭘까 나리나?
몰라.
몰라? 두구두구두구두구!
뭔가요?
내 안에 너 있다? <laughs>
아니 왜 이래 이 사람? 예? 왜 이렇게 느끼해요?
그게 두 번째 테마예요. 갑시다. 자, 여러분 드디어 내 안에 너 있다 테마 두 번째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안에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예.
자, 왜 내 안에 너가 있냐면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자, 짜잔!
완전 좋아, 엄마. 완전 좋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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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직 저기 말이 뭘 봤지? 자, 여기 보면 노래방 기계 있고요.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안마의자, 그리고 짜잔! 야, 여기 무슨 오락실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난 아니야!
이건 제 거예요.
저기요, 좀 싸우지 말고요.
제 거라고요, 이거.
자, 여러분 보셨죠? 여기가 제 마음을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저희가 원하는 게 다 있어요. 그래서 내 안에 너 있다고요?
아, 이거
거기 아직 소개하시면 안 돼요.
벌써 화면에 잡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자,
짜잔! 실내 수영장도 있습니다.
엄마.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계단이 있는데 여기는 뭐지?
나 여기 모르겠는데? 올라보자. 계단 있네? 이게 뭐지?
가보자.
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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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말하지 말래.
침실!
다락방이야. 뭐야 여기 다 보여 밑에서.
이거 완전 좋은데?
와, 우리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았지? 우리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왔나? 자, 여기 보면은 막 에어프라이어,
커피 머신 그리고 이거 젖병 소독기 정수기 전자레인지 막 밥통.
여기 보시면 세탁기에 건조기까지 원하는 게 다 있어.
진짜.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어. 자, 방 소개를 이제 하러 가.
아빠.
뭐 하십니까? 저기요. 벌써부터 지금 안마를.
저는 이게 꼭 필요했었어요. 네, 너무 편안하네. 볼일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열어봐요.
와!
방이다, 방.
엄마, 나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화장실인 줄 알았어. 그리고 이쪽에 안방, 큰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 우와. 여기도 여기도 있는데?
어? 뭔데? 아, 여기 화장실이겠지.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방이 또 나와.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아, 드레스룸이랑 화장실.
왜 이렇게 방이?
집 같아. 와, 이런 소독기까지 완벽 구비가 돼 있어요.
그거 보셨어요?
일단
뭐요?
이거요.
어머, 얘 바로 손 소독하네. 뭐야, 뭐.
화장실 보셨어요?
아니요? 이게 뭔데?
뭔데?
와, 깜짝이야! 이게 뭐야?
목욕하고서 자동으로 온몸을 마리님 얼로 갔나요?
아! 뭐래? 자, 그리고 이제 밖에 나왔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짜잔!
짜잔!
이 큰 수영장이 우리만 쓰는 단독인 거야. 이 여기 독채 펜션이잖아. 그리고 여기 발리냐고, 발리. 저기요, 언제부터 앉아 있었어요?
제가 원래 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죠.
여기 발리야, 오빠?
여기요?
발리야? 어?
뭐라고 드립칠 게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와, 저기 바다 보이면서 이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그냥
자,
바다 있구나.
오, 맛있는 거 먹고 차 마시고 커피 마시고 완전 좋겠다.
엄마.
자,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이분 여기 또 계시네. <laughs> 진짜. 저기요.
분위기 좋죠?
와, 여기 어떡해, 오빠.
분위기 좋죠? 아,
여기 무슨 진짜 해외여행 온 것 같아.
위에도 분위기가 되게 좋은데 바로 밑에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네요.
장난 아니야. 여기 계속 있고 싶다.
그늘이 있고.
와, 너무 좋아. 저기는 뭐야?
아, 너네 오지마.
저기요, 왜 뛰어가, 왜 뛰어가? 저기 왜 뛰어가세요? 저기요.
잠깐만 있어봐.
잠깐, 뭘 잠깐만 있어봐. 싫어, 잠깐만 있어봐. 안 할 건데? 아, 이분 왜 이러실까, 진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죠 지금.
아니, 오늘 뛰어오는 거 다 찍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여기 전망 한번 보여주세요.
와, 너무 좋아. 어떡해. 자, 이제 입수하시는 건가요?
아니, 이게 지금 물놀이 하기는 약간 좀 쌀쌀한 날씨예요.
네. 네. 아, 미온수 신청했어요.
이야, 엄청 넓어요 지금 수영장이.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가 왜 내 안에 너 있다인지 진짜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안녕! 옆에서 다 보여. 아! 오, 안녕! <laughs> 뭐야, 우리 딸내미한테. 자, 저는 여기서 여유를 즐기면서, 우와, 와, 너무 좋아. 공놀이 한다. 완전 지금 휴양지야, 휴양지. 손님들 만족하시나요?
아, 만족하죠?
우리 손님들 아주 즐겁게 노는 모습 보니까 좋은데.
아, 여기 종업원이신가 봐요.
아, 네, 저 여기 호텔이요.
아, 그래요?
호텔 뭐지? 네, 서비스 담당입니다.
그러면은 갓 튀긴 치킨 좀 하나 좀 가지고 와봐요.
네. 네.
여기에서 먹게.
뭐라고요?
물놀이 하다가 출출할 때.
뭐라고요?
치킨.
아, 진짜 치킨 사온 건 어떻게 알았어? 저분들. 아, 진짜. 치킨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돌립니다. 자, 여러분, 치킨 배달이 왔습니다. 오, 무거워. 자, 어마어마하죠? 다른 손님들은요?
지금 다 춥다고 저기 들어갔어.
뭐라고요?
춥다고 다 저기 들어갔어.
나 지금 계속 주방에 있었는데요?
저쪽 문으로 들어가던데?
아니, 치킨을 주문해놓고 여기 와서 계시면 어떡합니까? 저기요! 거기 두 분! 손님? 안 들리세요? 치킨이야, 치킨. 빨리 나와. 오. <laughs> 다린아, 너 제대로 휴가 즐긴다. 거참 빨리 오시라고요.
아, 참, 뭘 또 이런 것까지 준비하고 계셨어.
오빠가 주문했죠?
나 벌써 한 조각 먹었어.
진짜. 배고팠지?
이야, 콜라까지 있네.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맛있지, 맛있지? 엄청 맛있지?
바삭하고 쫄깃해.
오빠 되게 그거 같아.
너무 맛있다. 뭐야?
뭐라 해야 되지? 그 워터파크의 안전요원?
저요?
약간 그 느낌인데 지금?
그래요? 아, 이것도
지금 누굴 이미 구출해주고 왔어.
너 뛰어들려고 그러지? 여기 뛰어들려고.
안전요원 상황극 해야 되나?
아니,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응?
먹어, 먹어. 나린 이제 씻고 나왔어요?
응.
야, 아까부터 무슨 소리니 이거? 부릉부릉.
자동차.
<laughs> 둘이 지금 게임하지?
어.
아니, 이 남자분들.
와, 여기 봐봐.
신났네, 신났어.
야, 이거
저기요, 아들이 하고 싶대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봐 지금. 박사
사고 났대요.
사고 났잖아 지금.
사고 났대요. 사고 났대요. 사고 났대요. 어머, 우리 큰애기 운전도 지금 여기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했는데?
보세요, 지금 여기 계속 못 나오고 있어요. 타이어랑 사랑에 빠졌습니다.
아니요, 잠깐만 있어봐요 좀.
타이어를 엄청 사랑해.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뭘 다시 해.
이거 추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기요, 다린이야, 다린이 해야 된다고, 다린이.
오랜만에 해보거든요. 재밌네 이거 레이싱.
재밌어요? 아이고, 우리 작은 아들도 똑같네, 똑같아.
아, 이거 어떡해!
운전 못한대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설명할 시간이 없어. 저기요, 나린아, 다린아! 빨리 와봐, 빨리, 빨리, 빨리. 큰일 났어. 너네 일몰 본 적 있어?
일몰이 뭐야?
일몰. 해가 지는 거, 바닷속으로 해가 들어가는 거 본 적 있냐고.
아니?
그거 보러 가자. 지금 해 지려 그래. 지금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저런 걸 본 적이 없어요.
야, 오늘따라 해가 너무 예뻐요.
봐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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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응? 우와, 완전 동그래.
장난 아니야. 아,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왜 안 담겨? 속상하게. 저 해가 이제 굉장히 빨리 저 산속으로 들어갈 거야. 우리 이거 펼치고 해외에서 선셋을 보는 것처럼 한번 그 느낌 좀 내볼까? 오!
꼭 펼쳐야 돼.
네, 그럼요. 그래야 해외 느낌이. 와!
안에 들어가서 저 좀.
장난 아니야. 와, 이 그림 뭡니까? 저기요, 여기 좀 한번 흔들어 주세요. 내가 지금 감성에 취했다고. <laughs>
야, 이게 바로 자연의 신비입니다.
잘 봤어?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나다린 처음 와갖고 신기해갖고 아까 나린이가 태양이 산에 들어가면 그럼 땅이 타냐고 그랬어 나한테.
와,
근데 그게 원래는 멀리 떨어지는 거지.
맞아. 오, 진짜 좋은 경험했습니다.
와.
너무 감성적이네요.
네.
남자인 저도 보고 너무 예뻤습니다.
왜 이래 느끼하게 왜 이래.
너무 예뻤어요.
나린, 즐거웠어?
응.
오늘 일몰도 보고 되게 좋았지? 수영도 하고.
응.
내일까지 있을 거니까, 아니야 모레까지 있을 거니까 신나게 놀고 다음 곳으로 이동합시다.
응. 응.
자, 그럼 모두 모두 안녕!
안녕.
내 안에 너 있다?
맞습니다.
<laughs>